때론 진지하고 때론 가벼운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 위해
서로 다른 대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일상의 끝이자 휴식의 시작인 금요일 밤.
우린 당신들의 금공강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금의 오락부장 텐텐입니다. 오늘 녹음에 참여하시는 분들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당금의 쩝쩝박사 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당금의 도파민 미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녹음을 기준으로 바로 내일 당금이들끼리 또 떠나는 MT가 준비되어 있죠? 아, 예.
<laughs>
<laughs> 좋아요. 이 패널분들 어떻게 좀 기대하고 계신 것 같은데.
완전 완전.
아, 완전 완전. 어떻게 좀 MT 준비하고 계신지 뭐 한 주 근황과 함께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최근에 카페 알바를 시작했어요. 거의 10개월 만에 다시 카페 알바를 하는 거라 감이 다 죽어서 스팀도 진짜 조금 데펴야 되는데 용암처럼 데펴서 나가고 막. 그리고 오늘 아침에 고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을 뵙고 왔어요.
아, 스승의 날 또 맞아서요.
네, 네. 네.
네.
끝인가요?
<laughs> 그리고 지금 약간 제가 안 그래 보이면 좋겠는데 몸이 막 좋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어제 뭘 잘못 먹었는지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얼굴이 초췌한 거예요. 그래서 약 먹었고 좀 화장으로 생기를 불어 넣어봤는데 괜찮아 보이나요?
좀 탱글탱글해 보여요.
감사합니다. <laughs> 블러셔를 진짜 열심히 발랐어요.
생기가 있어요. 괜찮아. 과즙 메이크업 같아.
다행이네요. 모두 아프지 말자.
말자.
<laughs>
좋습니다. 이게 <laughs> 잠깐만, 카페 알바를 시작했는데 오늘 선생님도 뵙고 왔는데 사실 오늘 아침에 좀 아팠다.
<laughs>
이렇게 좀 요약을 할 수가.
결과가 없네요.
네, 그냥 흘러가는 대로.
<laughs>
<laughs>
성동일식 운영하고 있구나.
맞아요, 맞아요. 주룩주룩.
<laughs> 좋습니다. 네, 누리는요?
저는 축하할 일이 있어요.
어떤 거죠?
드디어 감기가 나았어요. 3달 만에. 드디어 오늘 아침에 기침이 안 나더라고요.
그러면은 당금 첫 감기 안 걸린 상태로 처음 녹음하는 거 아닌가요?
맞죠?
와우.
맞아요.
오.
맞아.
야, 지금까지 감기 걸린 텐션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laughs> 그럼요. 텐텐 기대하세요.
아이고.
그리고 이제 중간고사가 사실 끝난 지 얼마 안 됐고 MT 가잖아요.
네.
그래서 MT 가려고 일단 일정을 뺀 거 자체가 MT를 준비한 거거든요.
어떤 일정을 뺀 거죠?
토요일 일정을 뺐잖아요.
아, 그렇죠.
그게 준비한 거니까 <laughs> 열심히 준비했다고 할 수가 있죠. 네, 끝입니다. <laughs>
아, MT 준비를 어떤 걸 하셨냐? 아, 그날 일정을 비워놨습니다.
네, 그날 일정 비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주말에 다 비워놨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그죠.
중간에 안 가고 아주 MT 큰 준비를 하셨네요.
네.
저도 그래서 카페 알바 이번 주말은 빼놓긴 했어요.
아우, 감사드려요.
좋습니다. 느끼셨는지 모르겠다마는 이번 녹음에 참여하시는 패널분들 텐션이 아주 천차만별이에요. 또 신기한 조합이라서 어떻게 진행될지 참 궁금한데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오늘 저희를 기다리고 있는 고디바 사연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고민이 깊어지는 밤.
혼자서 뒤척이지 말고.
바로 여기를 찾아주세요.
고민 읽어주는 라디오 고디바입니다. 네, 오늘 사연은 미네가 소개해볼까요?
네, 닉네임 사흘은 3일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대학생입니다. 성인이 된 지 벌써 2년째지만 지금 제 모습은 어릴 때 제가 동경하던 어른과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경제력이나 외모도 어린 티를 벗기에는 아직 멀었지만 제가 가장 격차가 크다고 생각하는 건 바로 상식과 교양 부족입니다. 어른들이 멋있게 말씀하시는 금융, 정치, 역사, 과학 등등 다양한 분야의 상식들이 저에게는 너무 어렵고 낯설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꼭 어른들이 아니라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눌 때도 다들 당연히 알 것이라고 여기고 말한 내용을 저만 몰라서 당황스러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런 부족함을 느끼고 저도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는데요. 상식이나 교양은 전공 지식처럼 교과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쌓아온 경우가 많아 따라잡기에는 너무 버겁습니다. 어떻게 배울 수 있을지 방법도 막막하고요. 유식한 사람까지는 아니더라도 남들과 비슷한 정도는 상식을 가지고 싶어요. 똑똑한 당금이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사연 잘 들어봤습니다. 누구나 교양 있고 상식이 풍부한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교양의 평균은 도대체 어디인지, 상식인이라면 뭘 얼마나 어떻게 알아야 하는지 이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죠. 사연자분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한 번쯤 해보셨을 고민이라고 생각됩니다. 패널분들 이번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누리부터 한번 말해볼까요?
저는 딱 읽고 나서 드는 생각이 응? 저돈데요? 약간 이런 느낌?
아, 나도다.
아, 저도예요. 이게 아니라 저돈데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그 무슨 의미죠?
그러니까 물론 이 사연자분이 자기가 상식이 남들과 비슷하지가 않고 동떨어져 있다라고 말한 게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뭐 그게 진짜 예를 들어서 이분이 진짜 기본적인 맞춤법도 모른다.
네.
그러면 좀 노력을 해야겠지만 좀 부족한 거는 그럴 수 있지 않나? 뭐 그냥 각자 이제 주어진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 대학생들이잖아요. 뭐 그러니까 그럴 수 있지 않나. 자기 전공만 잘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사연자분들 주변에 고학력자가 많은 게 아닐까요?
네. 사연자분 주변에 고학력자가 많다.
아, 고학력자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지만 그러니까 좀 굉장히 유식한 상식을 뽐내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닐까라고 <laughs> 방금 생각해서 결론은 5.5 저돈데요?
아하.
<laughs> 약간 뭔지 알죠? 이모티콘 뭔지 알죠?
5.5 눈 땡그래져가지고
저돈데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좋습니다. 아, 저돈데요? 누리였고요.
저돈데요?
미네는 어떻게 봤나요?
아까 누리 언니가 저돈데요? 였으면은 저는 그 반대로 저돈데요? 이런 느낌으로.
아, 점점점 뒤에 점점점.
네. 점점점 물음표?
무슨 차이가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차이 모르겠어요.
이게 명확히 달라요.
저는 저돈데요? 이거고 미네는 저돈데요.
그쵸.
약간 이런 느낌이지.
제가 이해를 좀 잘 못한 것 같은데 어떤 차이죠?
일단 되게 공감이 된다.
네.
나도 이런 걱정을 해봤다. 이런 느낌이고요. 저도 상식과 교양이 있으면 좋다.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저부터가 막 상식이 넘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기준은 좀 낮긴 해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언제 좀 가장 크게 느꼈냐면 사실 고등학교 때까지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다들 같은 거 배우고 그냥 같은 거를 누가 좀 더 응용할 수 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지는 그게 끝이니까 정말 아무 생각 없었는데 대학교 온 후에 되게 다양한 사람들 만나보면서 아, 나는 상식이 좀 부족한 것 같아 <laughs> 이러면서 조금 주눅이 들었던 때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패널분들 두 분 다 좀 공감을 하시는, 그런데 누리는 근데 그게 뭐 약간 이런 느낌이고 <laughs> 이제 미네는 아, 나도 그런 걱정 고민이 있었다 이렇게 공감하는 느낌.
아쉽네요. 한 명 좀 유식한 당금이가 왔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있잖아요, DJ.
아, 맞네. DJ가 유식하니까 걱정 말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laughs>
아, 예, 뭐 그런가요?
네.
유식한가?
유식하죠.
유식하죠.
<laughs>
그래요? 네, 잘 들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어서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패널분들께서는 이 사연자님과 비슷한 고민을 해본 경험 있으시다고 말씀을 좀 주셨는데, 그러면은 이쪽에 대해서는 내가 좀 잘한다, 혹은 아, 잘 모른다, 아, 문외한이다, 요런 분야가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잘한다는 사실 제가 뭘 잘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 그래요?
그래서 진짜 자신 있게 난 이거 너무 잘 알아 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아직 없는 것 같고 문외한이다 싶은 거는 일단 하나는 경제를 잘 몰라요.
경제.
제가 과가 경영학인데
어?
응?
경제에 대해 문외한인 게 조금 <laughs> 이상하죠.
<laughs> 맞아요?
<laughs>
아이, 너무 겸손하다.
아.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이게 끙차끙차 외우면은 이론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겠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실습을 해보자, 뭐 현실에서 이런 걸 찾아보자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정말 내 돈을 가지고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해보면은 내 돈을 다 잃게 될까 봐 겁이 나서 또 아무것도 못하겠고 점점 관심을 안 가지게 되고 이래서 자연스럽게 자꾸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경영학과인데 <laughs> 경제가 문외한이라는 미네였습니다.
이론은 안다. <laughs> 하나는 과학인데 제가 정말 뼈문과예요.
그리고 하나는 더 뭐죠? 아하. 오.
그래서 과학은 정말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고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노트 필기를 되게 열심히 해서 과학 선생님께서 막 칭찬을 해주셨어요. 너 되게 공부 열심히 한다. 이랬는데 시험 점수가 좀 처참하게 나오는 거예요, 계속.
음.
그래서 선생님이 되게 안타까워하셨던 적도 있고요. 사실 뭐 과학 그런 건 되게 재미있잖아요. 뭐 시간 여행, 뭐 공간 이동 이런 건 또 보면 재미는 있는데 설명을 듣는 순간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고 그냥 이 소재를 가지고 문학적으로 활용한 그런 걸 보는 건 좋아하지만 설명해보라고 하면 아무것도 모른다.
어. 음. 아, 그렇군요. 근데 시간여행과 순간이동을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손에 꼽아요.
텐텐 못해요?
그건 맞죠. <laughs>
아, 그럼요.
못하는구나.
그렇지. 어려우니까. 그냥 네. 아무튼 좋습니다. 그래도 미네 좀 분야가 꼭 학술적으로 갈 필요 없어요. 예를 들어 뭐 아이돌, 요런 것들.
그럼 케이팝은 좀 잘 아는 것 같네요.
그렇죠.
<laughs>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 아주 문화 강국이 된 우리 대한민국을 <laughs> 살면서
감사합니다.
맞지, 맞지.
아이돌 잘한다는 거 아주 이거 좋은 그 지식의 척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 자신감을 좀 아자.
아자. <laughs>
맞아.
그렇죠. 저는 아이돌 모르거든요. 누리는
저는 약간 잘 아는 거는 트렌드? 그러니까 패션이나 뭐 요즘 추세.
언니 밈 잘 알잖아요.
밈은 그냥 이게 여기서 <laughs> 교양이라기보다는 그냥 <laughs> 저의 라이프.
아, 밈.
밈.
요즘 인터넷에서 뭐가 유행하는지.
그쵸. 근데 그걸 사실 교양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냥 트렌드를 잘 알아서 파악을 잘한다. 그리고 좀 사회생활 같은 융통성 관련해서 좀 처세술 그런 거는 잘 알지 않나.
열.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그 분야를 아시는데?
생각을 하고 있고 잘 모르는 거는 여기 지금 뼈문과랑 뼈이과가 둘 다 나와 계시거든요. 전 둘 다 아닌 입장에서 둘 다 모릅니다.
문과랑 이과를 모른다.
네, 그러니까 미네처럼 이제 과학 모른다고 할 수 있지만 과학은 일단 알려는 생각도 안 해봤고요.
<laughs> 왜요?
어려워요. 그리고 경제 진짜 모릅니다.
아.
저희 가게 사장님이 맨날 뭐 누리야 주식은 어떻고 부동산이 어떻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정치가 어떻고 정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완벽하게 흘려버립니다. 잔여물 0으로.
근데 그 생각은 해요. 아, 필요는 하겠다. 언젠가는 필요는 하겠다. 그러니까 절대 필요 없다 이게 아니라 저는 모릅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그래요.
네.
이제 누린 또 예체능이니까 예술적인 감각 요런 게 훨씬 더 중요하다.
네.
수엘립의 붕탄질 뭐가 필요해?
모르지.
얄리얄리 얄라숑 뭐가 필요합니까? 그냥 그려, 깎아, 입어, <laughs>
입어.
오,
말해.
말해.
센스.
어울려고.
전 센스 발휘 분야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게 두 분이 참 조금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르게 본인의 어떤 그 아는 분야?
아니, 무식은 기세입니다.
예, 예.
<laughs> 라고 한마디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뭐가 무식이 기세라고요?
정말 정말 처음 듣는 단어의 조합이에요. <laughs>
무식, 그러니까 무식한 사람이 용감하다 뭐 이런 건 들어봤는데 무식은 기세다.
기세야.
좋습니다. 또 신기한 시각이고.
네.
<laughs> 그렇군요. 아, 잘 들어봤습니다. 그러면요, 패널분들의 경험을 들어보니까 좀 궁금해지는 게 있는데 이 사연자분이 알고 싶어 하시는 이 다양한 분야의 상식들이 있잖아요. 이 분야별 어디까지가 상식이고 교양일까요? 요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이런 본인만의 기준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서 이 두 분 다 좀 안 좋아하시는 과학에 관련돼서 이 정도는 좀 알면은 딱 괜찮겠다. 이런 건 뭐가 있을까요?
전부터 말해보자면 뉴턴의 법칙 뭐 이런 거?
뉴턴의 법칙?
그냥 그런 거? 사과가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떨어진다 뭐 약간 그런 거. 옛날에 우리가 초등학생 때 Y 만화책 있잖아요.
네.
그런 데서 읽었던 기본적인 이론 정도만 알면은 되지 않나.
오.
그 예를 들어서 뭐 해가 동쪽에서 뜨는데 해가 왜 동쪽에서 떠? 이러면 좀 문제가 있잖아.
해가 왜 동쪽에서 뜨죠?
저기 공돌이 저한테 그런 거 묻지 마세요. 그냥 암기하고 받아들인 것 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제 해가 동쪽에서 뜨는 이유보다는 사실 <laughs> 해는 동쪽에서 뜬다 라는 명제를
그 팩트. 물건은 밑으로 떨어진다.
열.
이런 거만 알면 되지 않나요?
저도 비슷하게 준비해왔는데 살아가는데 필요한 과학 상식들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않나 해서 적어온 예시가 손을 베어서 피가 나면 심장보다 위로 올린다.
헉! 굉장한 상식인데요.
진짜? 나 몰랐어.
이런 정도? <laughs> 막 계곡물에는 몸이 잘 안 뜨니까 조심하자.
오. 아, 굉장히 안전에 관련된.
그쵸. 진짜로 필요한 상식? 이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않나 싶었어요.
요.
방금 하나 알아갔습니다. 제가 피가 좀 잘 나는 그런 전공이어서 매일 이러고 있어야겠네.
언니 매일 이렇게.
<laughs> 좋습니다. 좀 안전에 관련된. 좋은데요?
좋은데요?
맞는 것 같아요.
나도 맞는 것 같아.
사실 저도 뭐 이것저것 이 과학, 수학 쪽에서 살고 있는데 이것저것 주워 들어봤자 사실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나 하면은 잘 모르겠거든요. 그냥 이상한 이과 드립이나 칠 때나 도움이 되는 거지 아무도 안.
방금 막 나한테 왜 떨어지죠? 이런 거 있잖아. 왜 뜨죠?
증명해 보시죠.
이럴 때나 뜨.
<laughs>
아, 예, 뭐 큰 따옴표를 이렇게 막 외국인처럼 뭐 미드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계신데 그렇죠.
네, 네.
그런 것들은 사실 의미가 없다. 이게 좀 의미가 없다기보다는 일상생활에서 사용될 일이 적다. 그런데 이제 미네가 말한 안전상식 이런 것들은 진짜 상식 같아요.
음.
저 또 하나 있는데 지리를 조금 알면 좋겠어요.
네. 지리.
음.
저도 막 고등학교 때 한국 지리를 배운 건 아닌데 대학교에 오니까 여러 곳에서 온 사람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네.
그때 이제 나 전주 살아 이랬을 때 전주가 어디야? 이러면 좀 상식이 없는 사람 같아 보일 수 있다.
음.
전주, 아, 전주에 왔다고? 난 이번 주에 왔는데. 그죠?
<laughs> 진짜 아저씨 같다.
어? <laughs>
아저씨 같다고요?
네? <laughs> 어디 가서 나이 밝히지 마세요.
제가 인천 살잖아요.
음.
저는 인천 1호선 라인에 사는데 같은 과 동기가 저한테 인천 2호선 라인 동네에 있는 고등학교에 다녔던 친구를 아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되게 멀다. 난 전혀 알 수가 없다. 그랬는데 아, 인천은 그냥 버스 한 바퀴 이렇게 후루룩 돌 수 있는 동네인 줄 알았어. 이러더라고요.
아, 인천이면은 다 안다.
네.
인천이 얼마나 큰데요.
네. 그래서 그거 이제 보고서 아직도 놀리긴 하는데 너는 지리를 공부를 해야 된다 이러면서.
응. 아, 그래요? 아, 지리? 그러면은 이 누리가 생각하는 지리의 상식, 교양, 최저 지식 어느 정도 될까요?
그냥 뭐 여수가 전라도다 뭐 이런 것만 알면 되지 않을까요? 그냥 부산이 경상도다. 부산에 왔는데 너 왜 전라도 사투리 안 쓰니? 뭐 이런 말만 안 하면 되지 않을까.
와우.
저희가 뭐 면, 읍 이런 단위까지 알아야 될 필요도 없으니까 딱 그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응.
대구는 분지다. 이런 거.
응, 대구는 덥다.
그쵸.
덥다.
그쵸.
사과가 맛있다. 이 정도.
음.
속초는 강원도의 추운 데다.
속초, 맞지. 그런 거.
이런 거. 나주는 배다.
음.
이런 거. <laughs> 좋네요.
음.
지리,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대학생이 되면서 여러 곳에서 오는 사람들 정말 만나잖아요. 그런데 요 사람이 나 여기 출신이야 그랬는데 응? 그거 어디야? 그러면 이제 좀 그 친구도 좀 서운해하고 나도 좀 민망해지죠.
음.
그쵸.
좀 큰 도시 정도는 <laughs> 위치와 특징 정도는 아는 게 좋겠다. 그러면요, 분야 상관없이 그냥 인간적으로 요건 좀 알자 요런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이게 텐텐이랑 오자마자 만나자마자 너 이거 주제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가 먼저 말한 건데 그냥 맞춤법.
맞춤법.
대화에 있어서 예절. 여기가 기본적인 인간의 선이지 않을까.
아, 맞춤법이요.
네, 저는 뭐 남자친구가 만약에 있어. 남자친구가 뭐 과학 좀 모른다고 해서 정 떨어지지 않아요. 근데 맞춤법이 틀려? 살짝 정 떨어져.
아,
그러니까 헷갈리는 맞춤법 말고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
돼.
되되도 근데 사실 헷갈리는 데 많아. 그러니까 마지막에 안 돼 할 때 돼 이런 것만 안 헷갈리면은 된다.
아, 애를 낳았다, 약 아픈 게 나았다 이런 거.
빨리 나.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뭐 아, 빨리 나와 자기야. 뭘 나아. <laughs> 요 정도 선?
아, 그런 느낌.
그 예절이나 뭐 아니면은 어른들하고 뭐 술 한 잔 할 때 고개를 돌린다던가 하는 기본 예절 생각을 합니다.
아, 좋네요. 저도 조금 살짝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거든요.
당연하지.
저는 맞춤법은 사실 뭐 몰라도 된다 이런 입장인데 예절은 조금 좋습니다. 맞춤법. 이거 굉장히 좀 은근 중요하게 여기시네요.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공자님의 가르침 중에 모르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뭐 불치하문이라고도 하는데요. 뭐 좋은 말이기는 합니다만은 근데 이게 대화 중에 이 대화하는 사람들 중 나만 모르는 것 같은 내용을 선뜻 그게 뭐야? 하면서 물어보기에는 이 여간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대화 중에 내가 모르는 분야의 주제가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하면 좋을까요?
조용히 있는 게 베스트지 않을까요?
조용히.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고 하잖아요.
<laughs> 뭐네?
들키지 말라 이런 게 아니에요.
어.
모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너무 격하게 아는 척하지 말라 이런 뜻이죠.
음.
아는 척하면 이제 다들 뭐야 쟤 왜 저래? 쟤 모르는데 말하고 있는 것 같아. 수근수근 수근수근 이럴 것 같아서.
<laughs>
차라리 그 물어보기가 어려우면 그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가장 편한 사람한테 좀 아, 이게 어떤 내용이야 이렇게 물어봐도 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용기가 안 나면 조용히 있다가 나중에 물어보든지. 다만 약간 이제 모르는데 아는 척하게 그게 이렇게 그거 내가 아는데 <laughs> 이렇게 나서지만 않으면 괜찮다.
아, 그리고 얘기가 끝나고 나서 내용을 한번 찾아보면 좋겠어요. 이 얘기가 나왔다는 거는 다음에도 이 주제로 또다시 얘기를 할 수도 있다는 뜻이니까 이걸 찾아보고 약간이라도 알아두면은 다음번에 얘기할 때는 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찾아보면 좋겠다.
끝나고 한번 슥슥 찾아보기 서치. 그러면요, <laughs> 이런 것들을 찾아보면요 그냥 다 나와.
맞아.
그쵸.
예를 들어서 맞춤법을 얘기하다가 헷갈려. 그러면 으에 치면은 으에 차이 뭐 해가지고 그 네티즌 아주 똑똑하신 분들이 그냥 100번 1000번 알려주세요. 알고 다음부터 참여하면 되겠습니다. 누리는 어떻게 대처하면 좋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아까 위에서 말했잖아요. 대화는 기세다.
대화는 앞에가 다른 거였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무식이 기세다라고 말했지만 어쨌든 간에 대화를 할 때 조금은 당당하면서 수용력과 포용력이 넓은 사람인 것처럼 굴어라. 아 진짜? 아 몰랐네. 알려줄래? 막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눈치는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누가 봐도 너무나 유명한 지식이야. 근데 몰라.
응.
그건 미네처럼 가만히 있는 게 맞고 애매한데 이러면은 그거 뭔 얘기야? 뭔 얘기야? 이렇게 물어보면서 아, 한번 알려줘봐. 오, 재밌는데? 약간 이렇게 하는 거고.
<laughs>
그리고 그 짤 아시죠? 헤헷콩 이 짤 아시죠?
왜?
아, 알아요, 텐텐?
아, 예, 뭐 대충.
헤헷콩 짤 있잖아요. 아, 이런 바보 같은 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대화를 임해야지.
아, 약간 모자르지만 착한 친구 컨셉으로 가자.
응. 응. 사람이 좀 모자라도 착하면 되지 뭐. 이런 이미지. 제가 이게 항상 녹음 때마다 자주 나오는 주제라서 항상 말하는 저의 모토가 스스로를 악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아.
저번, 그렇죠. 저번 고디바에서도 나왔던 것 같은데.
자주 말하잖아요, 제가.
네.
진짜 제 인생 진짜 가치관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헤헷콩 모드로 대화를 참여합시다. <laughs> 텐텐이 진행을 해야 되는데 말을 잃고
지금 웃고 있다. <laughs>
웃는 건지 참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좋습니다.
네.
아, 이 누리 씨가 아주 토크를 잘해요.
아, 그래요?
좀 요약하자면은 이 대화는 기세니까 몰랐다고 했을 때 그냥 뭐 주눅들 필요 없어.
응, 쫄지 마.
쫄지 마. 알려줘.
응.
그냥 이렇게 말해라. 아, 저도 약간 누리랑 비슷합니다. 뭐 얘기하다가 모르는 얘기가 나왔어요. 아, 내가 그쪽은 잘 몰라가지고 어떤 거야? 그러면은 또 이게 스몰 토크로 또 이어지거든요.
응.
그럼 또 아는 거 얘기해주면 또 재밌으니까 좋습니다. 아, 아주 정론이네요.
그럼.
사실 이제 두 분의 패널분들의 말씀을 좀 종합해 보자면은 자신감을 가져라.
응.
그쵸.
부끄러운 게 아니다. 그런 방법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벌써 마지막 질문입니다. 대학생에게 추천할 수 있는 어떤 여러 견문을 넓힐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두 가지를 생각을 해왔는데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인드는 부끄러워하지 말자가 기본적인 거고, 첫 번째는 요즘 이런 동아리가 많아요. 독서 토론 동아리, 뭐 상식에 관해서 토론하는 동아리, 아니면 뭐 뉴스 기사 같은 거 편집하는 편집 동아리, 뭐 이런 거 많으니까 그런 걸 좀 들어가서 배워라.
아. 음.
음.
근데 그런 활동을 좀 하면은 견문이 넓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다채로운 사람들을 알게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다들 호불호가 갈리실 수 있긴 한데 친구들 중에 뭐 고학력자나 뭐 유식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중에 이제 배움이 적은 거에 대해서 편견이 없는 친구들이 있어.
음.
그런 친구들하고 이런 사회 이슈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눠보는 게 꽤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방금 생각난 거 하나 있네요.
어떤 거죠?
지금 팟빵에 검색해서 당신들의 금공강을 들으세요.
네?
<laughs> 아니에요?
네. 아, 그거 진짜 재밌는 방송인데 나만 하는 줄 알았는데.
응. 아니, 몰랐죠. 당신들의 금공강에 이제 사회 이슈 다루는 채널도 있고 영화 리뷰해주는 채널도 있고 연애 얘기하는 채널도 있고, 그래서 견문을 쌓기 좋은 채널이라서 다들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다양하네요. 텐텐이 지금 웃겨 죽고 있어요. <laughs>
팟빵, 오디오 클립, 플로에서 검색해주세요.
플로에서 제가 안 시켰어요. 아, 이건 제가 안 시켰고, 아, 그래요. <laughs> 좋습니다.
자의입니다.
아, 사실 뭐 당금도 은근 여러 분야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또 이런저런 서로 다른 대학생들의 이야기 들어볼 수 있으니까 또 타고 타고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맞아.
근데 이런 거를 우리가 보통 안 하는데 <laughs> 이게 꼭 독서 토론 동아리, 뭐 시사 동아리 뭐 이런 거 아니더라도요. 그냥 동아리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 원래 만날 일이 없었던 사람들 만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사람으로서 견문이 넓혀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 당금 홍보한 거 맞나요?
당연하죠.
네. 미네 의견도 한번 들어볼까요?
저도 아까 누리 언니가 당금 추천했던 거랑 결은 좀 비슷한데 사실은 책을 읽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귀찮고 되게 지루하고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재미있게 공부하기 위해서는 그런 TV 프로그램 같은 거 활용해도 좋다고 생각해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벌거벗은 한국사, 벌거벗은 세계사, 그리고 막 책 읽어주는 프로그램도 되게 많기도 하고 되게 여러 가지 있으니까 보고 싶은 거 골라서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하.
이게 도움이 된다고 느꼈던 게 그 예전에 했던 프로그램 비정상회담 다들 아시나요?
오, 알아. 타일러, 장위안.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거 보면서 저는 그때도 또 학생이었기도 하고 되게 상식이 부족한 상태였어서 재밌다.
알아요.
요 정도면 한번 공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라고 느꼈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서 공부를 하면 도움이 된다. 그리고 이런 거를 또 자발적으로 보기가 싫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일단 틀어놓으면은 보게 됩니다.
좋습니다. 시사 프로그램, 시사 유튜브들 엄청 많아요. 그런 상식들 소개해주는 유튜브 자연스럽게 재밌게 재밌게 보다 보면은 어느새 쌓여있는 교양과 지식을 발견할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저도 짤막하게 한번 추천을 드려볼까요? 저는요, 방법이라기보다는 태도를 조금 알려드리고 싶은데, 왜? 라는 질문을 항상 머릿속에 좀 갖고 계시면요, 재밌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물가가 너무 올라가지고 금리를 올린대. 왜? 그러면은 좀 나오거든요. 물가가 오른다는 건 돈의 가치가 떨어진 거고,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건 통화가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laughs> 누리가 졸고 있는데.
뭔 얘기하고 있었어?
강의 듣는 느낌이에요. 배웠던 내용 복습하는 느낌?
아, 나 복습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텐텐은 누리랑만 녹음을 하면 진행을 잘 못해요. 왜?
왜?
잠깐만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어떤 사건이 있거나 어떤 명제가 있을 때 그거의 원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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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인을 찾다 보면은 또 재밌게 재밌게 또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이 연결될 때 그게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탁 시냅스가 탁 이렇게 이어지면서 딱 뇌에 주름이 생기는 겁니다. 아무튼 그런 질문을 머릿속에 넣어놓고 다니시면은 또 재밌는 경험들 할 수가 있어요. 네, 오늘 당금이들의 상식에 대한 생각들 많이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사연자님께 응원드리는 한마디 선물 시간 가져볼 텐데요. 사연자님께 따뜻한 한마디 선물 부탁드려요.
본인의 상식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걱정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세상에 사람은 많고 사연자님보다 상식이 부족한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입니다. 그러니까 기죽지 말고 교양을 쌓고 싶은 생각이 들었으니까 쌓으면 돼요. 저도 같이 쌓아볼게요.
<laughs> 좋습니다.
화이팅! 제가 지금까지는 장난기 많게 녹음을 했지만 좀 따뜻하게 말을 해보자면 아직 21살이잖아요. 시간이 많아요. 우리 친구들하고 잘 재밌게 대화하면서 팟캐스트도 듣고 유튜브도 보면서 네, 지식, 상식 많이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신감 잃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교양 얻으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한마디 선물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사연자분이 이 방송을 들으시고 조금이나마 마음의 짐을 덜으셨으면 하는 마음이 드네요. 자, 이번 방송 마무리해볼게요. 마음 한구석이 답답하고 우울할 때 내 어두운 감정을 마음속에 담아두지 말고 위로와 선물을 드리는 고디바로 찾아와 주세요. 저희 당금이들은 언제나 두 팔 벌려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고디바였습니다. 앎은 본인이 결국 익혔는지의 여부가 중요할 뿐 그 시기의 의미는 적어서 먼저 알았을 때 우쭐할 필요도 늦게 알았다고 창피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당장 어떤 것을 모른다고 해서 부끄러워하거나 잘못됐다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오히려 수치심에 내 무지를 숨기고 더 발전하지 않고 머무르려고 하는 것이 정말 그릇된 태도죠. 지식은 누구나 보고 배우다 보면 자연스럽게 퇴적되기에 당연히 사람마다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살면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길라잡이가 되어주는 것은 지식이 아닌 지혜입니다. 의식 깊은 곳에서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게 도와주는 선한 지혜가 마음에 먼저 자리 잡고 있다면 상식과 교양을 쌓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 여러분이 나아갈 방향은 올바르게 정해져 있을 테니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리며 이번 방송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본 DJ의 텐텐, 패널의
누리,
미네였습니다.
일상의 끝이자 휴식의 시작인 금요일 밤, 당신들의 금공강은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